안녕하세요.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자사요정 헤이즐넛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 휘장 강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명예코인은 없어서 그 휘장으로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그 명중이라든지 이런 거를 초기화를 해서 명예코인을 바꿔서 그걸로 지금 시도를 하려고 하고요. 이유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지만 8천 아니면은 1만 그 명예코인을 지금 사용을 해서 그 명중을 지금 다 올려놨거든요. 그 중에서 이제 가운데 있는 경우는 경험치까지 올려서 이거는 웬만하면은 초기화를 안 하고 싶고, 하나 아니면은 두 개를 초기화를 해서 희귀까지 만들고, 이제 희귀에서는 확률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희귀를 할까 말까 이제 거기까지 생각 중입니다. 일단 오늘은 하나만 지금 초기화를 했고요. 어차피 하루에 10개뿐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10개를 일단 구입을 해서 뭐 강화를 해보겠습니다. 과연 이게 희귀까지 갈지 아니면은 어디까지 갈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일단 명중은 122였고 지금 이제 121로 떨어졌습니다. 일단 뭐 확률적으로 본다 그러면 지금 이게 3만 돼도 뭐 명중일은 그대로 형장 유지가 되는 거고, 이것보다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좋은 게 되겠죠. 일단 저의 목표는 뭐 7까지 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언제나 저는 강화를 할 때 일단 대장간에 가서 필요 없는 거를 삭제를 하면 조금 잘 되는 징크스가 있어서 오늘 또 일단 강화하기 전에 대장간에 가서 일단 필요 없는 아이템, 지금 사냥을 하다가 먹은 일반 아이템을 뭐 그 분해를 하고 그 다음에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과연 이게 어디까지 갈지 좀 뭐 유튜브 분들 보시면 잘 되시는 분들도 많던데 저는 운이 없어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이거 은근히 떨리네요. 일단 121, 이제 122까지만 가면은 되겠습니다. 한 장은 그 뭐 아덴 몬스터를 많이 잡아서 먹은 거고요. 일단 성장은 70%의 지각 확률이고요. 네, 3은 그냥 쉽게 됐습니다. 4, 60%의 확률이죠. 유지 10%고 4까지도 그냥 네, <laughs> 됐고요. 이제 5, 50%의 확률인데요. 5까지도 나쁘지 않은데, 아, 유지됐네요. 야, 나갈까? 그냥 한번 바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수치가 감소했네요. 또 바로 아, 5까지 다시 올라왔는데, 야, 이 진짜 이거 어렵네요. 6, 아, 유지됐어요. 아까 전에도 안 됐으니까 이번에는 될 것 같아요. 아, 한번 더. 아, 이거 계속 떨어지네요. 그냥 싹. 아, 오늘 해서 지금 5까지는 얼추 올렸습니다. 그러면 뭐 지금 명중이 3이 더 올라갔기 때문에 뭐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2가 더 올라갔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일단 목표는 7까지라서 내일 한번 또 초기화를 해서 과연 이게 어디까지 갈지, 일단은 목표는 희귀까지는 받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들도 지금 다 이거를 할 텐데 뭐 한 방에 그 7까지 가서 휘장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언제나 좋은 하루 되시고 다른 분들은 한 방에 7까지 가서 희귀까지 가시기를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